여호수아 칠 장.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헤렘을 가져가 범죄한 자가 있었다. 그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다. 여리고에서 여호수아가 베델 동쪽 벧아웬 가까이에 있는 아이로 정탐꾼을 보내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여 그 사람들이 올라가 그 땅을 정탐하였다. 그들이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다 올라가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성을 치게 하십시오. 그들은 얼마 되지 않으니 우리 모든 군대가 다 올라가 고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였다. 그리하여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 그러나 그들은 아이 사람들 앞에서 도망쳤다. 아이 사람이 그들 중에 서른여섯 명쯤 쳐 죽이고 성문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추격하여 비탈길에서 치자 백성은 낙심하여 물같이 녹아내렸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저녁까지 있었다. 여호수아가 아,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요단강을 무사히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고 하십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 건너편에서 만족하게 있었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주여, 이스라엘이 적 앞에 등을 보이고 도망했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민족이 이 소식을 들으면 그들이 우리를 포위하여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없앨 것입니다. 그러면 주의 크신 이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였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라. 어찌하여 그렇게 엎드려 있느냐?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 그들은 내가 명령한 언약을 어겼다. 그들이 헤렘을 도둑질했으며 그것을 자기 소유물 가운데 숨겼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헤렘이 되어 대적과 맞서 싸울 수 없었고 그들 앞에서 등을 돌리고 달아난 것이다. 이제 헤렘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으리라. 너는 일어나 백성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너희 몸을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헤렘이 너희 중에 있다. 그것을 너희 가운데서 온전히 버리지 않으면 너희는 너희 대적과 결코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내일 아침 여호와께서 제비로 뽑은 지파는 족속과 가족별로 곧 그 가운데 여호와께서 제비로 뽑은 가족의 남자들은 가까이 나오라.
온전히 바쳐야 할 물건을 가져간 자로 뽑힌 그 사람과 가족을 불사르고 그가 가진 모든 소유물도 태워버려라. 그는 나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리석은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지파별로 나오게 했는데 유다 지파가 뽑혔다. 유다 지파를 족속별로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족이 뽑혔다. 여호수아가 세라족을 족속별로 나오게 하자 삽디의 집안이 뽑혔다. 삽디의 집안 중에서 남자들을 한 사람씩 나오게 하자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뽑혔다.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아들아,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앞에 자복하고 너의 행한 일을 내게 숨기지 말고 말하라 하였다. 그러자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였습니다. 내가 감춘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을 보고 탐이 나서 가져왔습니다. 그것들은 내 장막 안에 땅속에 묻혀 있으며 은은 그 밑에 있습니다 하였다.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 그 장막으로 달려가 보니 그 물건들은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었고 은은 그 밑에 있었다. 그들은 그것들을 장막에서 꺼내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있는 곳으로 가져와 여호와 앞에 쏟아놓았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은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어리와 그의 자녀들과 그에게 속한 소, 나귀, 양들과 함께 아골 골짜기로 올라갔다. 여호수아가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불행에 빠뜨렸느냐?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고통스럽게 하시리라 라고 할 때 온 이스라엘이 그와 그의 재물을 돌로 치고 재물과 함께 그를 불태웠다. 그때 그들은 그 위에 큰 돌 무더기를 쌓았는데 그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다. 여호와께서는 그때 진노를 거두시어 그곳 이름을 오늘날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른다.